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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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이. 저, 같이 가요, 같이. 아자, 아자, 도망가지 말고. 같이 가, 같이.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이고, 짝지가 와 이래 못 따라오노. 아이고, 참네. 빨리 어디서. 아이고, 오늘 왜 이래 못 뛰어요?
왜 그리 빨리 가뿌는 건데?
<laughs> 내가 뭐.
잠깐만요. 오다가 신발끈이 풀려가지고. 그래, 좀 늦었어. 근데 그리 도망가 버리고 없노, 그래가.
발등에 이거 멜찌개는 좀 느슨하게 약간 여유가 있고로 매야 돼.
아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얼마나 이렇게 뛰시는 거예요?
네, 집에서 나와서 한 2시간 정도 이래 하면 한 15km 좀 됩니다.
15km요?
네.
아자, 차차. 아이고, 욕바시. 아이고. 땀 내가 안 닦아줘도 <laughs> 땀 억수로 그냥.
이게 모자, 이게 뭐예요?
아, 이거요. 뛸 때 이제, 공기 소통 잘 되라고.
뛰면 여름에 더울 때는 머리에 땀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땀이라도 증발하라고 이렇게 모자에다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laughs> 그래요?
예.
최대한 가벼운 모자로, 그죠? 야, 이게 뭐예요? 오유.
메달이에요?
야, 이게 다 메달입니까? 아니, 전 무슨 점집인 줄 알았어요.
몇 개나 있는 거예요?
이게 다 뭐예요?
아, 이게 전부 다, 우리가 마라톤하고 받은 메달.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이 완주하면 한 개씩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완주할 때마다 하나씩 받아가지고 걸어놓은 거.
야, 2,300개 정도의 지금 메달이 있어요. 야.
예.
또 보물이 있다고요?
이 땀집이라는 게 뭐예요?
내가 지어놓은 집, 땀으로 이룬 집이다. 집처럼 생겼잖아요. 요거는 이제 둘이서 완주한 완주증.
아, 완주증을
개수, 장수를 치면은 2,000장이 넘죠, 지금. 그래가 내가 생각하기는 2,000개의 기둥이다, 이게. 2,000개의 기둥을 세워서 지은 집이다.
맞아,
땀으로서.
샤하.
와.
네.
함께 같은 방향을 향해서 이렇게 뛰어오셨습니다. 야.
이야, 대단하시다.
2015년도 144회 1년 동안 뛴 거.
이건 기네스 증서 아닙니까?
Married couple is 144. 그 기네스 등록이 된 거죠, 영국에서.
야하. 그러네요.
와.
보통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기를 1000번을 뛰면 지구 한 바퀴라 그러는데 우리는 지금 지구 한 바퀴 이상을 뛰었지, 지금 그래. 좀 이제 뿌듯하죠. 아, 그래도 일단 어느 분야든지 세계에서 이제 오직 하나뿐인 이제 그 기록이니까.
이야.
어휴, 이렇게 기초 체력 운동도 열심히 하시네요.
이렇게 운동도 하시고.
와.
이건 무슨 운동이에요?
한 번씩 매달려 주면 혈액순환이 잘 돼요. 머리가 팍 올라가니까. 신영옥 씨, 한번 매달려 보세요.
아이고, 나는 매달리지도 못하는데.
미끄럽다. 허이!
와.
아, 아유, 좀 아유, 아이고, 자.
그렇게 만드셨어요?
너무 웃으면. 배우 못하겠지?
짝지하고 둘이서 다리가 성한 날 건강할 때까지 둘이 같이 뛰고 그 몸을 갖다가 이제 건강을 유지해야 할 수 있죠. 그렇게 하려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지구 한 바퀴 이상을 뛰어오신 우리 서광수, 신영옥 마라토너들에게 박수 힘차게 보내주십시오. 아유, 환영합니다, 선생님. 1년 동안 딱 144회를 완주한 부부.
예, 그 이제, 예, 그게 이제,
요거에 대한 기네스 증서. 아, 박수 좀 보내주세요. 야,
오직 풀코스만.
풀코스로.
예, 그렇죠. 풀코스만. 아, 지나고 보니까 대단한 건데, 사실은 이제 운동에 도취됐다 그럴까, 그냥 눈만 뜨면 뛰러 다니니까 23년을 뛰면서 한 번도 일요일을 빼먹은 적이 없어요.
네. 일요일에는 무조건 뛰셨다고
달리기.
대회가 있으면은
했어요. 아, 대회가 있으니까.
아, 일요일에
그 대회를 23년 동안 한 번도 빠져보질 않았어요.
예.
저는 집안에 있었던 메달, 그걸 보면서도 또 뿌듯하실 것 같은데, 마라톤 대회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직장일하고 집안일 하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받쳐갖고 한날 약속도 가는 사람들하고 새벽 4시 일어나고 자꾸 왔다 갔다 보니까 이제 운동장을 한 바퀴 돌게 됐어요. 참 내가 해방된 기분으로, 아, 나는 자유다. 저 푸른 하늘하고 저 숲을 보면서 뛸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 이런 생각으로 내가 계속해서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두 바퀴, 세 바퀴, 나중에는 20바퀴, 30바퀴 이렇게 돌다가 보니까 어느 날 저 부산에서 다대포 마라톤 대회에서 대회가 열린다 하는 소리를 듣고 떡 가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였는데 여자들이 오늘 우리 풀 뛸 거다 화장을 싹 해가지고 막 책 보고 읽고 그래. 근데 나 그때 풀이 뭔지도 하프가 뭔지도 몰랐는데 풀 뛰러 왔다 계산하면서 이래서 하는 거라요. 그래서 예.
풀뛰러 왔다. <laughs>
그러나 풀이 뭐고 나는 그냥 입은 옷채로 그냥 집에서 웃는 운동화대로 그대로 뛰고 갔는데 하프 때.
예. 하프만 해도 첫 출전에
예.
그쵸.
예.
대단하신 건데 기억나십니까, 선생님?
맞아요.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깜짝 놀랐어요.
어허.
그런데 그 이런 속에 우리 짝지가 뛴다고 같이 이제 뛰는데 그걸 들어오는 걸 보고, 아, 지금까지 나는 운동을 헛했구나. 이런 것도 있구나.
네.
그러고는 그 다음 날부터 나는 마라톤을 하기 위해서 등산을 접고 그 다음 날 아침부터 이제 훈련을 했어요.
아, 원래는 등산을 하셨었는데, 아, 자, 이렇게 해서 두 분이 22년 동안 이렇게 달려오셨는데, 안 힘드셨나요?
그게 지금까지입니다. 예, 원래는 등산을 좋아했어요.
그 원동력이 뭘지 궁금하거든요.
일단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다.
하는 게 낫.
기본이 이제 쉬는 것보다도 가서 뛰고 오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또 운동을 하기 전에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눈도 별로 안 좋고 이런 이제 핸디캡이 있었는데 운동을 하다 보니 전혀 언제 그런 게 좋아졌는지도 나도 모르고 몸이 정상으로 이제 컨디션이 돌아가니까 이거는 가능한 날까지 운동을 열심히 하자.
네. 예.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는 언제였나요?
저는 울산 마라톤 대회 때 그때는 가랑비가 약간 내렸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가랑비 정도는 그때 가볍게 뛰는데 뛰다가 보니까 막 소낙비가 막 그만 얼굴도 때리고 머리도 때리고 그만 앞을 분간 못하게 쏟아져. 그래서 막 이래저래 찾아갖고 비닐봉지 두 개를 주워갖고 <laughs> 그때 자봉들이 많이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 비닐봉지를 두 개 주워가지고는 얼굴에 덮어 쓰고 그냥 이리 봉지채 둘이서 덮어 쓰고 그래, 예, 눈도 안 뚫고, 예.
눈만 뚫어가지고.
그래 뛴 기억이 있습니다.
코만 넓어가지고 숨만 쉬고 이제.
아이고야. 그게 이건가요? 울산 마라톤 대회 완주 기록 중에 보니까, 야, 진짜 두 분 이렇게 비닐봉투를, 하얀색 비닐봉투를 <laughs> 머리에 쓰고, 야, 이렇게 달리셨어요.
예, 예, 예.
야, 비가 이날 되게 많이 왔고.
진짜 기억에 많이 남았을 것 같아요.
예.
아유, 이렇게 해서 어렵게 골인 지점에 들어오면 서로 부둥켜 안고 정말 수고했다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야지.
부둥켜 앉지는 않고, 예.
부둥켜 안지 않아. 아까 뽀뽀한 건 거짓말이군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거는.
그만 성취감, 자신감이 그만 뿌듯하게 이렇게 나왔다고 할 수 있죠.
예. 아니, 이렇게 딱 골인 지점에 오면 수고했어요, 여보. 뭐 이렇게 안 안아주세요?
아이고, 그래 안 합니다. 누가 사람들도 다른 사람들도 다 그래 뛰고 왔는데
네.
집에 가면 해줍니다.
뭐 그래 할 겁니까?
집에 가면 해줍니까?
안 해줍니다.
안 해줍니다. 자, 안 되겠습니다. 저쪽에서 뛰어오시면서 그러면 우리 서로 이렇게 골인 지점에 들어왔을 때, 이야, 정말 수고했어 하고 한번 안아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준비 시작!
아이고, 수고했어요. 오, 아이고, 아이고, 뭐가 돼요. 오, 아이고, 아이고, 뭐가 돼요.
지금 엉덩이를 치신 겁니까, 선생님? 오래간만에 그러면 이렇게 한번 안겨보셨겠습니다.
예, 예.
예.
생전 뛰었다고 이렇게 뭐, 아이고, 안아주고 이런 거 없습니다.
다 이번 코스 뛰실 때는 한번 방금 전에 하신 거 예행 연습하셨으니까 한번 하시죠, 뭐.
네. 이렇게 해주세요.
제가 실제로 행동을 안 해보고
야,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예. 박수로 한번, 예. 대국민 약속을 한번 다시 하시죠.
춘천 마라톤 멋지게 완주하면은 안아서 뽀뽀해 줄게요.
<laughs>
와,
야, 살다 보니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예, 예.
이렇게 약속도 해주시네요.
예. 아, 자, 갑자기 새로운 동력이 생겼습니다.
네.
이제 풀코스 완주할 일들이 계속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 마라톤이라는 게 우리 인생이랑 좀 닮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살면서 서로 남의 단점을 갖다가 찾지 말고 장점을 찾아갖고 남을 짝지를 이해하고 그다음에 배려하려고 그래 하는 마음이 나도 모르게 생겼대.
예.
우리는 꼭 출발 다 하고 나면은 한 2분 정도 있다 갑니다.
아, 왜요, 선생님?
예? 그 이제 가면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미 다 출발했으니까.
우리가 제일 꽁지잖아요.
예.
제일 꽁지 가다 보면은 꼭 내보다 못 뛰는 사람을 갖다 앞설 수 있거든. 그 가면서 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도와도 주고 그러면서 진행하면은 마라톤이 편해요.
그렇죠. 아.
편한데 선두에 서가지고 선수 따라 뛰는 것 때문에 한 1km는 따라 뛰어요, 우리도. 그럼 1km 따라 뛰면은 그날 대회는 100% 실패입니다.
네네.
오버페이스 걸려가지고.
완주하기 어렵다.
예. 그렇지. 그래서, 역으로 이제 우리가 사는 것도 내 이웃에 내 어려운 사람을 보면서 살면은 내가 편히 살 수 있는데 능력도 없으면서 좋은 차 사고 잘 사는 사람 뽐보려면 한 달은 살겠지.
예. 네.
근데 그것도 결국은 인생의 실패일 것이다. 그냥 우리 분에 맞게 그냥 우리 수준에서 편안하게 살자.
그렇죠.
예.
이렇게 또 지혜를 배우게 되네요.
그걸 갖다 이제 운동을 하면서.
네.